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희이모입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댓글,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31일 <clears throat> 토요일 아침이고요. 어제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전투표가 끝이 났습니다. 근데 그저께 사전투표가 투표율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더니 어제 최종 결과는 지난 대선보다 조금 더 낮은 수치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하냐면요. 제가 며칠 전에 했던 컨텐츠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대선 투표율이 지난 대선 투표율과 비슷하면 압승이다. 이유는 지금 이 내란을 끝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투표 열망이 아주 높습니다. 아주 높고요. <clears throat> 밭을 간다 그러죠. 2번을 찍을 거거나 혹은 투표를 안 할 사람들을 설득해서 끝끝내 1번을 찍게 만드는 밭을 가는 게 요즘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대선과 이번 대선의 투표율이 만약에 비슷해진다면요. 그 투표 열망이 높은 사람들이 더 찍었는데 왜 투표율이 지난번하고 비슷하지? 그거는 2번을 찍을 사람들이 투표를 포기한 비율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과 이번 대선의 투표율이 비슷하다면요. 1번을 찍을 사람들의 높은 투표 욕구와 2번을 원래 찍던 사람들인데 이번에 투표 안 할란다가 합쳐진 결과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날은 그렇게 높았는데 두 번째 날은 왜 그래? 자, 첫 번째 날에 사전투표율이 높았던 거는요. 그만큼 <coughs> 진짜 하루라도 빨리 투표하고 싶어. 너무 투표하고 싶어. 진짜 투표하고 싶어서 미치겠어 라는 사람들의 비율인 겁니다. 아직 6월 3일 본투표일이 남았기 때문에 확실진 않지만 어제랑 그저께의 투표 비율이 6월 3일까지 유지가 돼가지고요. 지난 대선과 이번 대선의 투표율에 큰 차이가 없다면 저는 압승을 예상합니다. 제가 계속 밀고 있는 비율인데요. 63대 28대 4입니다.
아, 맞다. 이 말씀을 드려야지. 골든크로스 일어나서 김문수가 대통령 될 거고 이재명 감옥 갈 거라고 댓글 다는 사람들이 몇 있는데요. 6월 4일 아침 방송 꼭 들으러 오세요. 제가 시원하게 놀려드립니다. 그리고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그 이준석 이야기로 연일 시끄러운데 그거를 그렇게 길게 다룰 가치가 있는 기사인가 저는 좀 심히 의심이 듭니다. 그 부모도 어린 자녀들도 이제 대통령 후보 토론회를 보고 정치를 빨리 알면 좋다고 생각하고 온 가족이 함께 보는 게 장려되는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성추행을 해놓고 아직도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오늘 경공 뉴스 특보를 보고 전 진짜 깜짝 놀란 게, 신인규 변호사님 진짜 예지력이 쩌는 게, 이준석이 저녁에 긴급 기자회견 또 한다 그래가지고 신인규 변호사님이 난 이제 예측할 수 있을 것 같다. 분명히 저거 김영삼 언급하면서 김영삼의 그 정신을 이어나가겠다 그런 식의 인터뷰할 거다라고 했는데 정확했습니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독재 정권 하에서 민주화의 길을 갈 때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을 아무리 탄압하고 잡아 죽이고 고문해도 민주화는 올 거다라고 비유하셨던 김영삼 전 대통령의 닭의 목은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라는 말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게 국회에서 윤리위에 회부되고 제명안까지 올라가고 인권위에 제소되고 경찰 고발도 될 정도의 잘못을 한 걸 아직도 모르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거의 없다 평론가님, 신인규 변호사님 등등 해서 이준석 폭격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오래 전부터 저는 싹수를 알아본 사람으로서 평가를 하건대 원래 그랬어요. 원래 20대에 정치활동이라는 걸 시작하기도 전에 JTBC에 목이 잡았어요. <clears throat> 20대에 JTBC의 패널로 나갈 때 그때 했던 발언부터가 문제가 많았던 인간입니다. 참 <clears throat> 여튼 뭐 이준석에 대한 이야기는 더 이상 길게 하고 싶진 않고요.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토, 일, 월, 화 드디어 이 내란 종식에 저는 한 6부 능선이라고 봅니다. 6부 능선이 눈앞에 남았습니다. 제 방송을 작년 한 여름쯤 이전부터 본 구독자가 아니시면 모를 건데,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이요, 한때 <coughs> 죄송합니다. 엄청나게 유명했던 팟캐스트 지대노뱐 같은 유튜브 채널을 하고 싶었어요. 제가 책을 읽는 것도 엄청 실에 읽기도 했고요. 그리고 취미생활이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다양해요. 그래서 잡다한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제가 전공이 수학이고 사교육계에서 수학을 가르친 세월이 20년이 넘어요. 그래서 수학 이야기, 수학 역사 이야기, 수학자 이야기, 그리고 정치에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정치 이야기도 하는데 현실 정치는 말고 정치의 총론이나 각론, 역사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그런 유튜브를 하고 싶다고 여러 번 말했었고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명태균 게이트가 터지고 스멀스멀 정치가 아주 개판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저는 현실 정치만 하겠다 라고 하고 지금 이 컨셉이 잡아진 겁니다. 그러면 이 컨셉은 계속 유지하는 거냐? 제가 생각하는 내란의 종식은 윤석열 사형 선고, 김건희 징역 수감, 최은순 직역 수감, 국민의힘 위헌정당 해산심판 인용, 까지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내란의 종식입니다. 6월 3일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되는 게 내란의 종식이 아니고요. 제가 생각하는 내란의 종식은 이번 12.3 친위 쿠데타 관련된 모든 주요 임무 종사자의 판결이 끝이 나고요. 그리고 거기에 가담 혹은 옹호한 국민의힘의 정당 해산 심판까지 끝이 나면 이번 내란이 저는 끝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내란이 제 기준으로 끝이 나면 그때부터는 뭐 지대노벽 같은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직은 방송을 찍을 마땅한 장소를 찾지 못해가지고 일을 마치고 가게 마감하고 가게 한쪽 구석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지만 마땅한 장소를 찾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이요, 제가 그냥 일상에 섞여 사는 트랜스젠더가 겪는 일들에 대한 컨텐츠가 되는 걸 바라지 않아요. 제가 트랜스젠더라는 특수성에 기댄 채널이 되는 거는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찍지 않는 이유는요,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집에 고양이가 3마리가 있어요. 근데 걔네들이 끝장나게 이쁩니다. 끝장나게 이쁜데 하는 짓이 걔네들은 개냥이가 아니고요, 그냥 강아지입니다. 가끔 궁금해요. 얘네들이 내가 집에서 나오면 고양이 가죽을 벗고 강아지 모습으로 있는 게 아닐까 궁금할 정도로의 강아지 같은 고양이가 집에 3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제 성소수자의 지위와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요, 제 유튜브 채널은 저라는 사람의 채널이 아니고요, 어떤 트랜스젠더의 채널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집에서 촬영을 하면서 고양이가 화면상에 몇 번 나오면요, 저라는 사람의 유튜브가 아니고요, 그냥 제가 키우는 저랑 함께 살고 있는 고양이의 유튜브 채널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게 싫어요. 저는 그냥 순수하게 이민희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뭐 딱 한 번 올렸습니다. 이게 이제 crossdresser, 트랜스젠더, 러버 이런 성 정체성이 어떻게 구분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를 아주 초창기 때 딱 한 번 올렸어요. 그리고 집에서 고양이가 나오는 컨텐츠는 아직까지도 단 한 번도 찍은 적이 없고요. 앞으로도 찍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온전히 트랜스젠더 등가 말든가, 남자든가 여자든가, 뭐 반려동물을 키우든가 말든가, 어떤 한 사람의 생각이나 이념이나 숙고가 담겨 있는 오롯이 그런 컨텐츠만을 만드는 유튜브 채널이고 싶습니다. 그게 제 나름의 신념입니다. 제 컨텐츠를 지금 이 시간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이면 아마도 대부분은 사전투표를 하셨든지, 혹은 나는 본투표가 제맛이어가지고 나는 본투표 할 거야 라든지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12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 내란의 밤이 12.3, 12월 3일이었고요. 본투표 날이 6월 3일입니다. 정말 길고 긴 6개월이었습니다. 저는 이 6개월을 지나면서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는데, 그 중에 지금 특히 제가 느꼈던 감정 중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제가 느꼈던 감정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하나는 86세대 운동권 선배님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함입니다. 우리는 고작 6개월입니다.
고작 6개월을 이렇게 힘들게 보내면서요, 이렇게 힘들게 버텨냈습니다. 근데 86세대 운동권 선배님들은요, 그리고 그 위에 선배님들은요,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의 독재 정권의 그 오랜 세월을 맞서 싸웠습니다. 우리는 여튼간에 <coughs> 시민이 국회로 몰려가서 어떻게든 이건 막아야 된다는 일념으로 폭력 사태, 유혈 사태 없이 이 내란을 끝을 냈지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시대를 맞서 싸웠던 선배님들은요, 물리적으로 고문을 받고 잡혀가고 두려움에 떨면서 그 오랜 시간을 맞서 싸웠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6개월은 너무 힘들긴 했지만 그보다 훨씬 긴 세월 맞서 싸웠던 선배님들에게 저는 경의를 표합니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김대중이 당선됐는데 무슨 운동권이냐, 너네 이제 하지 마라고 말했던 제 20살의 과거를 반성합니다. 저는 그건 정말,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잠시만, 알코올성 치매인가? 분명히 큰 두 주제가 머릿속에 있었는데 하나가 기억이 안 나지? 이거 제가 제 방송에서 몇 번 말을 했는데요. 저는 부산 서면 집회 현장에 작년 봄부터 시간이 허락하는 한 자리를 지켰습니다. 근데 제 방송에서도 몇 번을 언급했는데, 대학생들 뭐하냐, 언제까지 86세대가 주도를 해서 이 집회를 이끌어야 되느냐, 지금 대학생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지금 이 집회 현장 뭐냐, 다 86세대들 아니면 86세대들 후배인 97세대들인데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라고 제가 몇 번 화를 냈었어요. 근데 죄송합니다. 키세스단, 그리고 남태령을 열어젖힌 그 어린 친구들, 제 세대도 그렇지만 86세대들도 마찬가지예요. 트랙터 시위가 <coughs> 경찰 <coughs> 죄송합니다. 경찰 차병에 막 가로막히면 다시 한참 대치하다가 다시 돌아가는 게 수순이라는 거 저희는 뻔히 압니다. 근데 방방 뛰고 노래하고 춤추면서 목 녹일 버스를 보내면서 따뜻한 음식을 보내면서 그 차벽을 열 거라는 거는 상상을 못했어요. 그리고 그 알루미늄 담요요. 그게 보온 효과가 크다고는 해도 그게 엄청 추운 데서 그거 뒤집어 쓰고 있다고 따뜻해지진 않아요. 근데 눈에 소복히 쌓여있는 알루미늄 담요를 덮어쓰고 응원봉을 손에 들고 있는 그 친구들. 그러니까 12.3 내란 이후에, 그러니까 내란 때문에 각성을 한 거겠죠. 근데 그래도 그 친구들이 각성을 하면 이 정도의 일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저는 몰랐습니다. 저는 글쎄요, 저는 학생들을 가르쳐가지고 학생들하고 엄청 친밀감 있게 학생을 가르치던 강사여가지고 꼰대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저는 개꼰대였습니다. 개꼰대였던 게 나라에 위기가 왔는지 안 왔는지 언론이 소극적이어가지고 알리지 않을 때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비상계엄령이 선포되고 친위 쿠데타가 일어나니까 86세대도 97세대도 상상도 못했던 투쟁의 방법을 들고 나와가지고 이겨내고 극복해내고 환호하는 모습을 보고 이것도 대한민국의 큰 수확이다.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이게 말이 맞춰지네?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입니다. 2002년 대선에 뭣도 모르고 이회창에 투표했던 제가 노무현 이름만 떠오르면 가슴부터 먹먹해지고 슬퍼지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그런 세월이 흘러 흘러 지금에 왔는데 정치에 관심이 없던 지금 젊은이들이 12월 3일 그날 밤 이후로 2002년에 제가 각성했던 것처럼 모두들 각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깊이 반성하는 게, 저들은 투쟁의 방법을 모를 건데, 투쟁할 줄 모를 건데 라고 개꼰대처럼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coughs> 개꼰대도 <coughs> 죄송합니다. 상상도 못했던 투쟁의 방법으로 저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훌륭하게 지금까지 이겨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응원봉 빛의 혁명 주체 세력들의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는 그런 위기 상황이 올 나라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그런 정권도 생기지 않을 거고 나라에 그 정도의 위기 상황이 오지 않을 거라고 믿지만, 만에 하나 훗날이라도 그런 시간이 온다면 저는 빛의 혁명의 주체들, 그분들이 당장 뛰쳐나와서 이 나라를 구해줄 거기 때문에 86세대들, 97세대들은요, 그냥 그들을 지켜보고 응원하면 되는 그 시대가 이제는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추저리 추저리 이상한 말이 많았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